스튜디오 시계가 밤을 향해 기우는 순간 케이비에스 아침마당 도전. 꿈의 무대 왕중왕전 특집 녹화장은 한마디로 비밀이 살아 움직이는 장소였다. 출입구 앞 안내판에는 평소처럼 차분한 글씨로 프로그램명이 적혀 있었지만 객석에 앉은 사람들의 표정만은 달랐다. 소문은 이미 에스엔에스를 타고 한 바퀴 돈 뒤였고 방청 대기열에서는 서랍 속 편지처럼 수군거림이 오갔다. 오프닝에 박서진이 뜬다더라. 남궁진이 반전을 준비했다던데 누군가는 속삭였고 누군가는 휴대폰을 꼭 쥐고 알림을 켰다. 그리고 카메라에 빨간 불이 켜지자 그 한밤의 현장의 소문은 장면이 되어 나타났다. 첫 음, 첫 빛, 첫 호흡이 동시에 들어왔다. 금박을 은근히 얹은 노란 조명과 붉은 워시 라이트가 무대의 가장자리를 부드럽게 감싸며 시선을 중앙으로 모았다. 거기서 박서진이 걸어 나왔다. 남색을 바탕으로 현대적인 라인을 추가한 변형 한복, 전통의 정수와 모던한 실루엣이 충돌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착장. 무엇보다 그의 첫 소절이 공간의 공기를 단번에 갈라냈다. 선곡 발표조차 없이 베일을 쓴 채 시작된 오프닝 기건 예열이 아니라 완연한 쇼의 선언이었다. 스튜디오 스피커가 뱉어낸 소리는 마치 스템을 촘촘히 다듬은 스튜디오 마스터처럼 정교했지만 숨소리의 생동감과 phrasing의 탄력만큼은 분명 라이브의 것이었다. 박자 사이사이를 늘렸다 줄였다 하는 호흡의 미학으로 관객의 손끝은 박수를 치기도 전에 떨렸다. 노련한 엠씨들도 잠시 멘트를 멈췄다. 오늘은 좀 다릅니다. 현장의 공감은 과장이 아니었다. 하지만 이 밤의 진짜 회심은 오프닝 휘광 바로 뒤 참가자라는 이름표를 달고 무대로 오른 한 사람에게서 터졌다. 그가 손에 쥔 곡명은 당신 이야기. 일찍이 박서진의 이름과 함께 회자돼 온 대표곡 중 하나다. 소문은 여기서 급격히 무게를 얻었다. 단지 타인의 히트곡을 빌려 탄다는 차원이 아니라 원곡의 호흡을 삼켜 자신만의 메아리로 되돌려놓는 일. 노래를 부른 사람은 남궁진이었다. 그가 첫 구절을 꺼냈을 때 객석은 알아차렸다. 원곡의 phrasing을 그대로 베끼지 않았다는 것을. 가사 고유의 강세를 조용히 재배치하고 문장 끝을 놓아버리기보다는 단어 중간의 모음과 자음을 미세하게 늘리며 말하는 듯이 끌어가는 방식. 흔한 코브라토가 아니라 진폭이 짧은 바이브레이션으로 감정을 과장하지 않고도 목울대를 적실 수 있다는 걸 몸으로 보여줬다. 그의 해석은 기술이라기보다 태도에 가까웠다. 지르는 고음 대신 눌러담는 중고음, 드라마틱한 박수 유도 대신 정적을 한 뼘 늘려 관객의 심장 박동을 노래의 박자로 삼는 법. 중간부, 가사 한 줄을 타고 올라가다 문득 목이 맨 듯 쉬어간 그 타이밍이 압권이었다. 마이크 헤드 위에서 호흡이 한 박자 흔들렸고 그 흔들림이 곧 진짜가 되어 객석으로 번졌다. 여기저기서 눈물을 훔치는 손등이 반짝였다. 그 덕분에 마지막 후렴은 더 높아지지도 더 커지지도 않았는데 도리어 더 멀리 날아갔다.
스튜디오 한편 고개를 끄덕이던 어느 원로 가요인이 무심하게 중얼거렸다. 그냥 박서진의 노래를 부른 게 아니라 그 노래 안으로 들어갔다가 손에 무언가를 쥐고 나온 것 같네요. 평가라기보다 목격담에 가까운 말이었다. 심사위원단의 표정은 냉정 대신 따뜻한 피곤함, 가장 높은 점수 버튼을 누른 뒤에 오는 일종의 안도으로 보였고 관객 평가는 만점에 가까운 숫자들이 화면을 채웠다. 이름이 호명되는 순간 남궁진의 어깨는 잠시 낮아졌다. 무대를 지키던 박서진은 자리에서 일어나 손뼉을 쳤다. 카메라가 그 장면을 제대로 잡았는지 여부는 아직 방송에서 확인해야겠지만 관객 몇 명의 휴대폰 화면에 찍힌 실루엣만으로도 동료가 동료에게 보내는 기립박수의 의미는 충분히 전달됐다. 이 대목에서 생긴 묘한 역설, 원곡의 주인이서도 무대를 여는 주자였던 박서진이 같은 곡으로 왕좌에 오른 후배에게 보내는 축복이 바로 이 특집의 진짜 드라마였다. 이날의 무대 구성도 화제가 됐다. 오프닝은 미니 콘서트처럼 큰 스케일로 펼쳐졌지만 결선 파트는 반대로 사운드의 빈틈을 남긴 채 보컬이 앞에서 이야기를 끌어가게 놔두는 미니멀한 세팅이었다. 노란 워시와 붉은 톤으로 설계된 조명이 초반 몰입을 책임졌다면 후반은 인물 중심의 하프스팟과 옅은 백라이트로 표정과 숨결을 확대했다. 박서진의 오프닝에서 유려했던 카메라 워크가 결선부에서는 대담하게 느려져 한 소절의 끝에 맺히는 작은 표정 변화까지 놓치지 않았다. 음향은 보컬 중심의 플랫 튠으로 믹스되었고 잔향은 과하지 않게 다듬어 사전 녹음인가 싶은 잔정감을 만들었다. 이 안정감 덕분에 참가자들이 긴장 대신 서사를 쌓을 시간적 여유가 생겼다. 무대의 울림은 곧장 에스엔에스로 번졌다. 녹화 직후 몇 분 안에 샵사인 왕중왕전 스포 죄송 같은 농담 섞인 해시태그가 트렌드에 올랐고 당신 이야기 다시 듣기 오프닝 한복 레전드 같은 키워드가 따라 붙었다. 현장 소감은 놀랄 만큼 구체적이었다. 가사 다에서 다의 모음을 반박자 길게 가져가는 바운스가 심장을 쳤다. 코러스가 빠진 공간에서 혼자 쌓는 harmonics가 오히려 풍성했다. 단지 좋았다 찢었다의 차원을 넘어 대중이 무대를 읽는 수준이 한층 올라갔음을 보여주는 기록이었다. 동시에 케이비에스의 공식 침묵은 불을 지폈다. 오프닝의 콘텐츠가 무엇이었는지, 결선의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에 대해 방송국은 일절 확인하지 않았고 그 공백을 팬 커뮤니티와 포럼의 추정과 논증이 채우기 시작했다. 후반부 베이스의 서스테인이 짧았던 걸로 봐선 라이브가 맞다. 박서진의 기립 박수 장면은 편집을 안 할 수 없을 텐데 어디에 넣을까? 침묵이 오히려 참여형 시청의 프롤로그가 된 셈이다. 흥미로운 건 이번 왕중왕전이 보여준 노래의 소유에 대한 새로운 관점이다. 원곡자의 존재감이 거대한 무게로 내려앉는 자리에서 후배가 같은 곡으로 왕관을 받았다. 누군가는 이를 두고 그늘을 통과해 빛으로 나왔다고 표현했고 또 누군가는 무대는 결국 현재 진행형의 예술이라는 걸 증명했다고 썼다.
사실 이 장면의 핵심은 승패보다 관계다. 선배의 오프닝이 선을 그어주고 후배의 결선이 그 선을 따라가다 어느 순간 곡의 다른 면을 보여준 일. 그래서 가장 뜨거운 장면도 우승자 호명 직후의 함성만이 아니라 선배의 눈웃음과 후배의 인사가 교차한 이에서 삼 초의 정적이었다. 그건 음악 바깥의 이야기 존중, 계승, 변주가 음악 안으로 스며드는 순간이었다. 지금 우리가 전하는 것은 현장에 있던 여러 사람의 일치된 기억과 이동 중 쏟아진 증언, 그리고 에스엔에스 타임라인의 파편들이 모여 만든 큰 그림에 가깝다. 방송 당일 편집의 흐름, 자막의 어조, 클로즈업의 위치에 따라 장면의 온도는 달라질 수도 있다. 하지만 적어도 한 가지, 변하지 않을 사실이 있다. 이 특집은 꿈의 무대라는 제목을 다시 유효하게 만들었다는 점이다. 오프닝의 웅장함은 꿈의 크기를 보여줬고 결선의 절제는 꿈의 무게를 들려줬다. 그리고 그 사이를 걸어간 사람들의 태도, 자기 노래처럼 타인의 노래를 다루는 법, 자기 자리에서 타인의 성장을 박수치는 법 뒤 그 제목을 지켜냈다. 예고편 한 줄이 뜰 때마다 스포 전쟁은 잠시 멈추고 본방사수가 트렌드로 올라간다. 누군가는 치맥을 준비하고 누군가는 가족 단체방에 링크를 뿌리며 이거 꼭 봐라고 적는다. 편집의 리듬이 어떻게 나오든 장면의 본질은 이미 현장에 새겨졌다. 노란빛과 붉은빛이 스튜디오를 덮던 순간의 전율, 변형 한복의 푸른 선, 오프닝의 첫 숨, 결선에 눌러 담은 마지막 한 소절, 그리고 기립박수의 실루엣. 프로그램은 우리에게 그 장면들을 기억할 권리를 줬고 시청자는 그 권리로 이야기를 확장할 것이다. 끝으로 당신 이야기라는 제목은 이번 밤에 우연히 들어맞은 상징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오래된 사실을 다시 떠올리게 한다. 노래는 처음 누군가의 입에서 태어났다가 다른 누군가의 인생을 만나 새로 자란다. 그래서 어떤 날의 어떤 무대는 두 사람의 목소리가 교차하며 우리의 이야기가 된다. 왕중왕전 특집이 그 지점을 포착했다면 이미 성공이다. 승자는 이름으로 기록되겠지만 우리는 아마 오랫동안 이렇게 말할 것이다. 그날 꿈의 무대에 올라온 건 노래였다. 방송이 끝나고도 응원과 논쟁은 계속될 것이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하다. 그 밤의 이야기는 아직 방송 전이지만 이미 우리의 기억 속에서는 생방으로 재생 중이다.